형, 음식 만드는 거 쉬워 보이는데 제가 해볼래요. 라고 당차게 말했고 용기에 대한 답례로 풀파워 싸다구를 맞았다. 한 대 맞고 설거지하는 내 모습이 불쌍했는지 다음날 날 불러 샐러드 보조일을 시켰다. 속으로 겁나게 좋았다. 허나 그 기쁨도 잠시, 샐러드 보조일을 해도 돈은 못 올려준다는 말에 나의 희망은 사르르 솜사탕처럼 녹아 없어졌다. 내가 이러려고 얼굴에 손자국을 남겼나. 그래도 설거지 로봇보단 샐러드 보조원이 편해서 좋았다. 뺨을 맞은 후 삼십오 일 정도 샐러드 보조를 했다. 샐러드 보조가 된 지 삼십육 일째 나에게 사랑이 찾아왔다. 긴 생머리에 고소영을 닮은 새로운 홀서빙 누나였다. 우리 가게는 제일 바쁜 점심 장사를 마치면 오후 삼 시 삼십 분에 다 같이 밥을 먹는다. 내 첫사랑과 함께 밥을 먹는 날이면 난 항상 밥을 남겼다. 무식하게 밥을 먹는 나인데 음식이 아까워도 그녀 앞에선 괜히 폼을 잡았다. 어떻게든 마음에 들려고 노력했다. 그 누나가 들어온 지 일주일이 되던 때 나는 점심시간을 노려 그 누나에게 내 사랑을 고백하기로 결심했다. 그날은 배도 안 고파서 고백의 말과 같이 건넬 꽃을 사러 밖으로 나갔다. 레스토랑 앞이 어린이 대공원이고 대학교가 옆에 있으니 사방이 꽃집이었다. 난 장미 한 송이를 사서 작업복에 숨겼고 가게로 뛰어들어가 모두 식사하고 있는 그 자리에서 누나 짜잔하고 장미를 선물했다. 모두 날 보고 이십 초간 멈춰 있었다. 순간 난 직감했다. 뭔가 잘못된 것을. 싸늘한 분위기도 잠시 내 뺨에 손자국을 남긴 주방 메인형이 내 앞에서 배를 잡고 끄끄 웃었다. 난 이유를 몰랐다. 왜 이렇게 웃지? 뭐지 하고 뻘쭘함으로 저녁까지 일을 마쳤다. 손자국을 남긴 그 형은 이번엔 얼굴이 아니라 목에 자국을 남기기로 결심했는지 내 멱살을 잡고 죽을래? 딱 세 글자로 위협했다. 나도 깡다구는 있는 나이여서 형의 말을 무시하고 손을 뿌리치고는 뚜벅뚜벅 집으로 갔다. 다음 날 출근해서 알게 되었다. 나의 첫사랑은 그 형의 여자친구였다.